안녕하세요. 천상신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나이별 운세 말씀드리는데 서른다섯 기사생분들, 기사생들 보면은 어, 좀 고집이 세고 또 직선적이고 또 예민하고 이런 성격을 가진 분들이 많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허황된 거를 좀 어, 기대하고 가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데 좀 이렇게 굴곡이 좀 있고 또 살아가면서 이렇게 금전을 탕진하는 어, 그런 사주들이 많이 있습니다. 기사생 같은 경우에는요, 나랏밥을 먹는 사주들은 편안하게 갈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요, 좀 이게 굴곡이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어, 인간의 귀인의 도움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내가 사업을 하던 뭐 직장의 운이든 간에 좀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인간 연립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, 영업, 장사 하시는 분들 어, 문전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투자했을 때 득이 될 수 있는 그런 운대에 들어와 있고요. 또 이렇게 변화 변동을 주는 시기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있는 자리에 변동을 주는 것도 괜찮다라고 보여지고요. 기사생분들 중에 뭐 인연이 없어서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뭐 이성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고요. 가정을 이루고자 하신다 그러면은 내가 혼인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. 그리고 자손을 얻고자 해도 우리가 삼신이 보이기 때문에 자손을 얻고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기사생 같은 경우에는 좀 몸을 조금 조심을 해라. 어, 내가 운때에서는 그렇게 나쁘진 않는데요. 몸수에서 좀 안 좋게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건강을 체크를 하시고요. 사고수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구월생이나 시월생들을 보면은 뭐 인간의 고력이 있을 수가 있고요. 또 금전의 손실, 또 금전의 이렇게 탕진, 또 사기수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조상의 덕을 입는 그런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적지 안 풀렸던 일이 이게 조상운에서 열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요. 서른다섯 기사생분들이 어, 투기성 있는 거는 하면 안 됩니다. 어, 내가 노력해서 가는 거는 괜찮은데 이게 사행성 있는 거, 투기성 있는 거는 손재수로 연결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수에서 안 좋으신 분들은요, 구설시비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행동을 좀 잘 하셔야 되고요. 가까운 사람하고 관계 있어가지고 어, 좋게 유지를 해서 가신다 그러면은 어, 좋은 운으로 갈 수가 있고요. 요즘은 뭐 직장 아니래도 내가 뭐 프리랜서로 움직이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 뭐 운이 전반적으로 열리는 시기고 또 금전운이 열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노력하시면 좋은 운대로 갈 수가 있어요. 제가 뭐 말씀드리는 거는 연월 일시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고요. 또 제가 안 좋다고 말씀드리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좀 조심을 하시고 피해 가신다 그러면은 어, 오히려 이천이십삼 년이 나하고 부딪히는 또 나한테 안 좋은 해라고 하더라도 운이 바뀌어서 갈 수 있는 운이 있고요. 또 이렇게 조상에 우리가 덕을 입어서 금전운이 열리는 상황이 있고 또 내가 가정을 이루어가는 운이 있기 때문에 좀 좋은 한 해로 갈 수 있습니다.